토요일인 내일은 오늘보다 낮 기온이 오에서 십 도 정도 낮겠고 찬바람이 더해져 체감상 더욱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따뜻한 옷차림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새벽까지 중서부와 전북 지역에는 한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오후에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 지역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밤사이 중서부와 전북으로 비가 확대되며 내일 새벽까지 중서부와 전북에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비의 양이 오 밀리미터 내외로 적고 강수 시간은 짧겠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아침부터 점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오늘 한낮 기온보다 오에서 십 도 정도 낮아 춥겠습니다. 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어 더욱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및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기온이 다시 일시적으로 오르면서 큰 추위는 없겠지만 주 초반에는 전국적으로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 비가 내린 뒤 다시 찬 공기가 유입되며 기온이 크게 떨어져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주말을 맞아 나들이 계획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대기 정체가 이어지며 중서부 지역은 내일 오전까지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호흡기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